한국이 여전히 그 세월호의 늪에서 헤어나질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뭐 또 한국에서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참 마음이 너무 아파하고 있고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의 이경규라는 연예인이 이 와중에 골프를 쳤다가 논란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어떤 방송국 기자는 화면에 웃는 모습이 잠깐 비쳤다가 방송국이 사과를 하고 곤욕을 치렀답니다. 국가적 슬픔이라고 하는 세월호 사건이 아직도 일백여 명의 실종자를 찾지 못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슬픔과 분노로 전 국민이 스트레스를 지금 받고 있다고 하는데, 아, 이게 우리가 여유를 좀 잃어버리고 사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지금 들어요. 뭐 이경규라는 분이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도 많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뭐 아쉬움을 표현하는 분들도 많았다는데, 또 뭐 그게 지탄받을 만한 일이냐, 오래전부터 약속이 있었다라는 건데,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요. 방송국 기자가 한 오 초 동안 자기가 나와서 뭘 하는 시간이고 그냥 지나가듯이 스친 화면에서 웃고 있었다고 뭇매를 맞고 방송국에서 사과하고 뭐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중계를 준비하면서 정식 화면이 아닌 자료 화면으로 지나가다가 나갔는데 하필 그때 그 기자가 웃는 모습이 나갔답니다. 금방 죽일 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방송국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도 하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변명도 하고 그랬습니다. 실제 사건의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전 국민이 극심한 스트레스에 그렇게 시달린다고 하는데, 정말 이러다가 모든 국민이 실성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요즘 한국 사회가 어둡고 정말 쓸쓸하고 그리고 슬픔과 분노에 차 있습니다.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제 그 어둠의 그늘에서 모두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점점 더 마음들이 강팍해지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유가족들과 관계자들은 물론이고 심지어는 뭐 잠수에서 실종자를 찾는 잠수부들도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학생들의 죽음을 바닷속에 가라앉은 배 곳곳에서 직접 마주하면서 뭐 그냥 그런 그 시신을 인양할 때 너무 그 마음이 힘들다는 거죠. 뭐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있지만. 여러분, 사람들이 이제 여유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지금이 바로 그런 때인데 어떤 위로도 소용이 없는 때입니다. 지금 무슨 말로 이거 돈을 보상을 얼마나 해준다, 이걸로 위로가 되겠어요? 그래서 온 국민이 하나같이 슬픔에 잠겨서 뭘 하나 해도 흉이 되고 비난의 대상이 되는 그런 삭막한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좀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심지어 그런 이야기 했다고 인터넷을 통해서 심하게 모욕을 하기까지 합니다. 한국에서 지난 주일날 나름대로 영향력 있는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제발 그 카톡 같은 걸로 더 이상 좀 떠들지 말고 좀 침묵하고 좀 기다리자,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그래갖고 일주일 내내 뭐 시끄러웠습니다. 이제 침묵하라고 그랬다고. 또 뭐 우리 모두의 잘못이고 우리 모두의 실수이고 허물이라고 어떤 목사님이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페이스북이 벌집이 되었거든요. 서로 조심하자는데 그게 우리 편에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쪽 편에 누군가 지금 가해자가 있는 상황이 돼버려갖고 대통령, 정부, 뭐 구조 관계자 등은 이미 그 세월호 희생자의 아픔 위에서 셀 수도 없이 지금 모욕을 당하고 질타받고 그분들이 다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는 모든 이들이 애도하는 기간에 웃음을 보이면 안 되는 집단적 히스테리성 반응이 곳곳에서 정말 세상을 감시하고 있고 세상을 정말 삭막하게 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새로운 소통의 통로를 통해서 쏟아내는 말들이 다 잘못이고 다 대통령 잘못이고 다 정부 잘못이고 다 해양경찰 잘못이고 뭐 일어나서 청와대로 행진하자 뭐 이러잖아요. 지금 웃어도 큰일이 나고 뭐 이럴 때 골프 치러 갔다 몰매 맞고 심지어는 실종자를 구하러 그 험한 바닷속 물길을 헤치고 있는 잠수부들에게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고 어 일단 뭐 공무원 정치가 여당 정치인들은 뭐 하품 한 번 제대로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국무총리가 사의를 표명했던데 그동안에 책임지고 물러나야 될 사람들 물러나라 이랬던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랬더니 또 사의를 표명했더니 또 벌떼처럼 댓글을 달아서 수습은 어떻게 하라고 그렇게 무책임하냐고 난리예요. 이제는 또 수습하고 물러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초기부터 좀 엉성했고 참 어이없다 싶을 만큼 사고 자체가 굉장히 후진적이고 수습 단계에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많았다고 해서 분노가 그래서 폭발하는 것이라고는 하지만 여러분 이 아픈 상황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더하게 하고 분노를 더욱 부채질하는 상황이 바로 사람들의 말 때문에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뭐 이메일, 카톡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절제 없이 말을 쏟아내요. 그러다 보니까 분노의 불길이 더욱더 크고 상처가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런 말을 막 험한 말을 하는 사람은 상대가 들어서 상처를 받겠지만 사실은 말하는 사람도 점점 메말라지고 정서적으로 강팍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뱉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지금 다 그 상처를 입고 있는 거예요. 가뜩이나 슬픔과 그 분노가 깊어지는데 다툼이 깊고 길어지니까 온 국민이 상처를 더 입는 거예요.
말로 하는 다툼 때문만이 아니라 나라가 술렁거리고 분노가 치솟고 슬픔이 더해가는 현실을 보면서 여러분 사실은 좀 침묵하자는 목사님이나 또는 우리가 좀 더 스스로 다들 모두 다 우리가 회개하자는 그 목사님의 말씀들이 틀린 말씀이 결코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조심해서 살아가야 될지 고민해야 되거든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말이 정말 우리를 바른 곳으로 인도하기도 하고 제대로 세우기도 하지만 여러분 삼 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말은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생각 없이 쏟아내는 말은 소리인데 그런 말을 통해서 사람들은 상처를 입고 사회는 분열을 해요. 지금은 어떤 말도 필요 없는 때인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말이 필요 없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지 않아야 될 시간들이 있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어저께 저녁에 그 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에 있던 청년이 카톡을 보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교회를 나와서 지금 미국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저를 방문하고 싶은데 그냥 교회랑 무슨 관계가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서 방문을 못 한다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화도 나고 어이도 없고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자유해라 이제. 자유해라. 나도 리치필팍으로 이사 가는데 더 뭐 할 말이 없다. 자유해라 그냥. 말로 쏘는 상처를 사실은 감당하기가 어려우니까 행동조차도 마음대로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얘기를 생각을 하니까 아 이게 정말 여러분 아세요? 교회가 더 악하고 성도들이 더 악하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말로예요, 말로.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짓을 하고요. 정말 세상 공동체에서 절대로 생각도 못하는 일들을 교회 안에서 해요. 그게 다 사실은 말로 이루어집니다. 폭력이죠, 언어에 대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울이 디모데에게 충성된 사람들로 하여금 신실한 주님을 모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말다툼하지 말라고 가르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슨 얘기를 한 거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말다툼하지 않게 해라. 바로 이 얘기예요. 이걸 한번 오늘 읽은 본문을 표준새번역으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표준새번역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신도들에게 이것을 일깨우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그들에게 엄숙히 명하여 말다툼을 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것은 아무 유익이 없고 듣는 사람들을 파멸에 이르게 할 뿐입니다.
여러분, 어느 공동체나 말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건강한 쪽으로 가면 토론하고 대화하는 쪽으로 가는데, 그 토론하고 대화하는 것이 정서적으로 메말라서 일어나는 반응이 말다툼이 되는 거거든요. 너는 나쁘고 나는 옳다는 거예요. 이게 생산적인 일은 아닌데 오히려 듣는 사람, 근데 제가 누군가랑 다툼을 하면 듣는 사람 다른 사람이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듣는 사람을. 그러니까 여러분, 말하는 서로 다투는 상, 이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지금 듣는 사람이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투는 건 어떤 일에도 보탬이 안 되는데 듣는 사람조차 망하게 된다고 하니까 듣는 사람 심령이 다쳐요. 서로 다투면 상하고 하나님께서 속상해 하시는데, 여러분 아세요? 부부싸움 하면 아이가 상하는 거. 부부싸움 하면 아이가 상하잖아요. 아이가 망하죠. 아이의 영혼이 잘못되는 거죠. 교회에서 다툼이 일어나면은요, 다투는 사람들도 문제지만 다른 성도들도 시험을 당해요. 다른 성도들도. 제가 어제 저녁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다투지 않았는데도 얼마나 말이 많았으면 저한테 십 년을 신앙생활을 같이 했던 청년이 우리 집에 못 올까? 이건 무슨 이단도 아니고 <laughs> 이런 생각을 하니까 답답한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십 절 사이에서 말씀과 경건에 대한 교훈 이야기했는데, 그럼 이 중에 말에 관하여서 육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읍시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로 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말을 많이 하다가 보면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가 되고요, 투기 분쟁 일으키고 결국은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교훈을 따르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 안에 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체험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종려주일과 부활주일을 지났는데요. 그 전에 우리가 삼월 첫 주일부터 삼월 첫 주일을 넘기면서 우린 그동안 크리스찬의 언어 생활에 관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왔어요. 여러분, 삼월 이일 첫째 주일날 본문이었던 민수기 십 장 이십팔 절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우리 정리하는 마음으로 한번 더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여기서 정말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이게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무슨 말을 할 때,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입니까? 절망입니까? 하나님이 내 말을 듣고선 그대로 하신대 이랬으면 이 희망이에요? 아니면 큰일 났네, 하나님 내 말을 들으셔서 그냥 그대로 하신대네, 이거예요. 둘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는데 말을 잘못하고 살았다면 여러분 저주가 될 것이고 내게 임하는 거예요. 말을 잘하고 선하고 복받게 했다면 그게 복이 되잖아요. 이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을 완전히 지배해야 되는 말입니다. 내가 말한 것, 여러분 정말로 제가 목사가 바라는 유일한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런 말씀 자주 드리는데 목사가 제일 좋아하는 성도 어떤 성도라고요? 목사가 제일 좋아하는 성도 어떤 성도예요? 잘 되는 성도예요. 잘 되는 성도. 뭐 목사님을 이해해주고 뭐 뭐 아니 이거 다 떠나서 성도가 잘 된다면 뭐든지 해야 돼. 그런데 뭐가 잘 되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사업이 막 번창하는 거? 애가 무슨 뭐 유명한 학교에 가는 거? 남편이 출세하는 거? 이런 겁니까? 아니에요. 일단 가장 큰 복은 뭡니까? 영적으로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잘 되면 나머지는 다 잘 될 수 있어요. 영적으로 잘 되면, 그 영적으로만 잘 되면, 제가 늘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게 그런 것들이에요. 신앙생활 하다가 보니까 제가 잘 알던 집사님 한 분이 열심히 섬겼어요. 정말 열심히 섬겼어요. 심지어는 식품 가게를 했는데 주일날 가게 문을 닫았어요. 하나님을 섬기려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러다가 그냥 주일, 그러면서 그분이 고백이 뭐냐면 그 주일날 매상이 일주일 중에 다 커버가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고백이 있었는데 어느 날 또 슬그머니 가게 문 열더니 그래도 어쨌든 너무 잘 돼서 비즈니스를 늘리려고 남의 가게도 보러 다니고 막 그랬어요. 비즈니스를 늘리려고 남의 가게도 보러 다니고 하다가 예배를 놓치고 충성을 놓치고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을 놓치고 났더니 나중에는 살고 있는 집마저 넘어가는 그런 경우를 당하더라고요.
여러분, 돈을 많이 버는 것, 여러분 하실 수 있으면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쓸 데가 많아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하나님이 들으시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못 보시겠냐는 거예요. 이것만 보면 책임지실 거예요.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처음에 개척을 할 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새벽 예배 없다. 새벽 예배 없으니까 누가 좋아요? 목사가 좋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세상에. 제가 지난 일 년 반 동안 새벽 예배 없어서 살찐 거 모르시죠? 너무 좋더라고요. 반드시 여러분들께 두 가지를 강조했어요, 처음부터. 주일 예배와 십일조. 이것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보자. 수요일 예배, 토요일 새벽 예배 여러분 드리세요. 언제 뭐 그 리치필 파크로 이사 가면 괴로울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어쨌든 뭐 안 나오면 뭐 괴롭고 다 이름 적어갖고 이제 계속 얘기할 테니까. 근데 여러분, 내 중심을 드리는 것 하나님이 들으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중심에 선한 말로 훈련받고 믿음의 말로 훈련받고 소망의 언어를 마음에 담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시게 한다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그러면 뭐예요? 들은 대로 행하신다니까요. 들은 대로. 여러분 정말 이걸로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하지 말아야 될 말씀 중에 다툼이 있어요. 말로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먼저 믿음의 말만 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너 정말 네가 하는 말 들으니까 내가 은혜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듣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이 이단들하고 변론하지 말라는 사실은 내용의 중심적인 이야기인데, 여러분 이단 상대 안 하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다툼이 없는 거예요, 다툼이. 여러분, 내가 다툼을 안 한다는 건 뭐예요? 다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투지 않으려면 내가 잘못했다고 머리를 숙이는 것밖에 없어요. 다투는 건 왜 다퉈요? 둘 다 잘나서 다투는 거예요. 둘 다 너무 잘났기 때문에 다투지. 한쪽에서 내 잘못이다 이러는데 그게 다툼이 됩니까? 안 돼요. 우리는 나 잘, 아, 내가 잘못했어요 라고 얘기하면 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부터 온 나라가 사과할 줄 모르는 무슨 고집으로 뭉쳐서 사는 그런 나라 같아요. 손가락질해요. 네 탓이라고. 손가락질합니다. 네 탓이야. 네가 잘못했잖아. 다 그렇게 얘기해요. 당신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다 내 탓이다 하는 리더를 원해요.
내 탓입니다라고 하는. 여러분, 목사는요, 여러분이 잘못되면, 성도들이 아프거나 뭐가 좀 잘 안 되면 무지하게 가책을 느낍니다. 아, 이거 내가 기도가 부족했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본인은 자기가 기도가 부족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집에 무슨 일이 생기면 가장이 다 내 탓이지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걸 가지고 무슨 일이 잘못됐는데 부부끼리, 부모와 자녀끼리, 여러분 이게 망하는 지름길이거든요. 그러니까 건강한 대화를 통해서 예의 바른 언행으로 얼마든지 서로 다른 의견은 조율할 수 있고 그런 성숙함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내 탓이냐고 핏대를 세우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교회만큼 여러분 다양하게 다른 의견이 많은 것도 드뭅니다. 그게 오죽하면 세상만도 못한 것이 교회라는 탄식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다툼도 심하게 합니다. 그럼 교회가 다투면 교회가 다투면 영혼 구원에 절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아, 맨날 교회 다투는 교회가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그럼 뭐라 그래요? 너나 잘하세요. 이 소리 듣잖아요. 지금 아주 너나 잘하세요를 한국 교회가 계속 들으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혼 구원할 능력도 없고 구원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툰다는 것, 다른 생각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난 다른 생각, 당신과 생각이 다르다는 의미인데 그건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지만 그걸 풀어가는 과정이 다퉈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예의 바르고 더 공손하고 더 설득력 있게 더 차분하게 더 조심스럽게 서로에게 다가가야 되는데 다른 의견이 있을 때 그걸 토론하고 성숙하게 의논하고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넌 틀렸어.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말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의 언어 생활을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말을 들으신다는 걸 전제로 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야 뭐 이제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모양이지만 여러분 안심하지 마세요. 안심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도 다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성도의 삶은 순식간에 어떤 다툼 가운데 빠져들곤 해요. 이 사탄이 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잘못을 지적하고 고쳐야 될 일은 반드시 해야 돼요. 잘못하는 일도 아, 그래 그래 잘해 잘해 잘하고 있네 이러는 건 악한 거예요. 그건 악한 겁니다. 그러나 그걸 지혜롭게 주의 사랑 안에서 권면하는 쪽으로 가지 않으면 그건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조심해서 또 해야 되고 생각해서 해야 되고 남의 말에 부안해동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말을 늘 마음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해보실래요? 가슴에 손을 얹고 그래 하나님께서 들으시 시작.
한 번만 더 해보세요. 그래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그 옆에 사람 앞뒤로 한번 쳐다보세요. 다투지 맙시다. 시작. 여러분, 한국뿐이 아니고 우리에게도 위로가 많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위로해 줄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는 시간이기도 해요. 이런 일이 세월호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곳곳에서 위로와 아픔과 고난과 상처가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 다툼은 상대를 더 깊은 상처로 몰아넣어요. 어떤 조직도 가정도 사회도 국가에도 도움되지 않습니다. 교회에도 도움되지 않아요. 한국에 있을 때 천주교에 다니는 분들이 차에 붙이고 다니던 스티커 있었어요? 다 내 탓이요. 그 마리아 송가에 있는 얘기들이 내 탓이로소이다, 내 탓이로소이다 하는 것. 다 내 탓이요. 다 내 덕이요. 잘못된 일은 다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고, 잘된 일은 다 내 덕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고 가정생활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내 탓이야. 내가 잘못했었어. 그래도 이만큼 사는 건 네 덕이야. 아, 여러분들이 해주셔서 하는 덕이야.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 사회에 필요한 말, 이게 왜 내 탓이야? 우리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왜 내 탓이야? 대통령도 배가 물에 빠진 게 왜 내 탓이야? 이렇게 얘기하고요. 응? 모든 사람들이 다 이게 왜 내 탓이냐라고 그래요. 그러나 잘못된 일, 내 탓이라는 겸손, 낮아짐, 희생의 말이 필요한데 이게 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제 이전을 준비합니다. 정말 한인들이 많은 곳으로 가요. 부흥을 꿈꾸고 있어요. 부흥이 안 되면 누구 탓이에요? 대답을 하세요. 부흥이 안 되면 목사님 탓? 예, 할렐루야. 아, 오늘 설교가 너무 좋은 은혜가 되네. 여러분, 부흥, 정말 한인들이 많은 곳에 가는데, 부흥했던 곳에 가는데 안 되면 여러분이 바르게 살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목사 탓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이 잘못되면 내 탓이에요. 여러분이 잘못되면 제 탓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주님이 내 양을 먹이라고 맡기신 분이 여러분. 그러니까 양떼의 목자로서 제가 여러분을 위로하고 힘을 주고 격려하고, 저는요, 그동안에 잘 모르셨는지 모르겠지만 철저하게 저는 제 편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 관심 없어요. 다른 교회 교인들 전혀 신경 안 씁니다. 글쎄, 저한테 와서 아는 척하고 뭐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분들 많지만 다른 교회 교인들이 길 가다가 엎어진 거 저는 신경 안 써요. 그러나 여러분이 만약에 무슨 새끼손가락에 가시라도 박혔다 그러면 저도 아파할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책임지려는 자세를 가진 교회가 세상을 품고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모든 성도들이 똑같은 생각을 할 수는 없겠죠. 가족도 서로 똑똑한 일을 할 수 없을 텐데, 그렇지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따뜻해지고 교회가 건강해지고 세상을 아름다워지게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골라서 말하고요, 잘 말하고 남을 생각하면서 말하고 내 의견이 옳지만 그렇다고 해서 목소리를 높이지 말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성숙한 모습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툼이 없으면 여유가 생겨요. 여유 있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